아이유는 최근 풋풋하고 자연스러운 미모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6월 26일, 아이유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No 아이유, Yes Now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하며 사진 속 아이유가 가수가 아닌 이지은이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본명 이지은인 아이유는 종종 자신을 이지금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은을 금으로 바꿔 각각 은과 금을 뜻하는 금으로 표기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 이름도 이지금으로 지어졌으며 이는 아이유를 장난스럽게 빗댄 것입니다. 공개된 사진 속 아이유는 화장기 없는 민낯에 심플한 흰색 티셔츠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실내, 차 안, 길거리 등 다양한 장소에서 편안한 모습으로 포착된 아이유는 어떤 자리에서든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타일링이 부족했음에도 아이유는 특유의 청순한 매력과 거부할 수 없는 미모를 자랑하며 자연스러운 비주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편 아이유는 지난 5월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샵 3, 꽃갈피 3으로 컴백했습니다.